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티비입니다. 어저께 이제 제가 이 특이한 주화를 사용해서 reroll 돌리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게 여러분께 도움이 됐을진 잘 모르겠는데, 이번에는 복사뼈 reroll 하는 거를 그 어저께 얘기했듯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복사뼈 reroll을 하려고 복사뼈 좀 많이 모아뒀는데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복사뼈는. 그래가지고 제가 저번에 올렸었던 베이스, 비싼 베이스 이제 정리한 거를 다시 가져와 봤는데, 팔월 사일 밤 열한 시 십오 분 기준으로 가격을 조금 매겨봤습니다. 그랬더니 시즌 초에 비해서 가격이 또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뭐 날부지 끝도 그렇고 뭐 이것저것 가격이 좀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거를 이제 복사뼈를 돌려볼 건데, 그나마 가격이 좀 나가는 걸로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그래가지고 조금 간추려 봤습니다. 어차피 이 재화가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다 사지도 못할 거예요. 그래서 좀 비싼 것들만 이렇게 조금 간추려 가지고 했는데, 여기 도박 가가지고 솔직히 하나하나씩 이렇게 보면서 사는 거 솔직히 좀 힘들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검색 키워드, 이 아이템 강조하기를 이용해서 그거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 아이템 검색 키워드는 요건데요. 일단 이거는 제가 그나마 비싼 그 아이템들을 정리해 가지고 최대한 나눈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뭐냐? 바로 마귀라는 이름이 들어간 아이템, 그리고 예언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아이템, 그리고 공성용 도끼인데 그냥 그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성룡이 들어간 아이템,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점이 있죠. 이 점 같은 경우에는 띄어쓰기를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죽허, 가죽 띄우고 허리띠 할 때 죽허, 죽허가 들어간 아이템. 그러면 이거를 복사해서 여기에다가 강조를 하게 되면은 여기에 등장했을 때 바로 표시가 된단 말이죠. 지금 보면은 표시가 아예 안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해놨던 이 아이템들 목록이 여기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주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따로 제가 안 적어놨는데, 왜냐면 주얼은 그냥 보면 되니까. 주얼 같은 경우에도 구매를 하긴 할 건데 주얼은 일단 가격을 또 따로 안 매겼어요. 주얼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하다 보면은 이 최상급 끊어진 원 유물을 스물네 개가 아닌 칠십이 개를 먹는 템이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매를 조금 할 예정입니다. 왜냐면은 비싸면 비쌀수록 더 높은 등급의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일단 복사뼈를 써봐야 되는데 지금 하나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이 자, 뭐 잘못된 거 아닌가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딱 나왔죠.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바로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냥 이렇게 구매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표시되는 것들, 이런 거. 이거 맞나? 집정관 왕관? 집정관. 아, 집정관이 금방 겹쳤죠? 집정관 왕관이 산 게 아니라 이거 집정관의 연모양 방패 사야 되는데, 어, 근데 집정관 왕관도 보니까 기억의 금고가 있네요. 그냥 집정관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거의 그래 마지노선 같은데 이대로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 복사뼈 사용해서 무지성으로 아이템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대한 빠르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성용 도끼, 징바퀴 허리띠, 가죽 허리띠, 공성용 도끼 없고, 어, 이렇게 칠십이 개 먹는 거 있죠? 이런 게 이제 비싸, 그러니까 높은 템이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구매해주시면 이렇게 나왔죠? 칠십이 개. 공성용 연마법봉. 쌍보석은, 아, 쌍보석은 조금 애매한데, 쌍보석 같은 경우에는 하염번개 냉기번개라서 하염번개 냉기번개 하염번개 냉기번개. 자, 이렇게 하고 주월 쪽에서도 칠십이 개짜리가 있는지 보고 나온 템들은 팔아주고 비워주고 다시 도박. 냉기번개. 까마귀 가면? 이게 뭐에 그거 된 거지? 아, 마귀, 마귀 단검입니다. 마귀 단검. 이거 아니에요. 없죠? 하염냉기? 하염냉기였나? 냉기번개, 하염번개. 그냥 번개 저항이 뒤에 붙은 거구나. 하고 연마법봉, 가죽 허리띠, 주월도 한 번씩 봐주시고, 집정관 연모양 방패, 공성용 도끼 뭐하고 터키석 목걸이, 연마법봉, 청금석 아니고 마귀 칠십이 개짜리 있으면 또 사주시고 한번 비워주시고. 아, 아깝다. 지금부터 약간 무지성으로 구매할 겁니다. 청금석은 어디서 나오는 거지? 은신장어, 은신장어 맞나? 하긴. 아, 맞네. 청금석은 뭘로 나오는 거지? 내가 아까 전에 목걸이 쪽을 한 게 없는데. 청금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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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금석. 아, 석 목걸이구나. 음, 청금석 말고 목걸이는 이거 터키석만 사주시면 됩니다. 와, 고유템 진짜 안 나와. 일단 팔아주고.
상급 쪽에서는 좀 그만해야겠다. 벨트 위주로 좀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쓸만한 게 없다, 그쵸? 혹시나 쓸만한 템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살짝살짝 봐주고. 근데 없을 것 같아요. 난 얘가 뭔가 쓸만한 걸 파는 걸 본 적이 없네. 공성용 도끼. 아, 골템 진짜 안 나오네. 최상급이 부족할까봐 걱정했는데 최상급 쓸 경우가 거의 없네. 앞으로 코발트하고 진청록 그 주얼 나오면은 보고 구매하든가 해야겠어요. 지금 이거 쓸 것 같지도 않네. 이건 아니지 않나? 공성용 도끼 진짜 엄청 나오네요. 오, 아, 아까워라. 베이스템도 잘 나오지도 않네. 오, 어, 엄청난 속도로 복사뼈가 녹습니다.
어, 한 개 안 떠주나?
자, 마지막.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그렇게 많던 복사뼈가 고유템으로 변화한 것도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됐던 것 같고. 자, 이렇게 다 썼는데 뭐 건진 게 없네요. 그냥 뭐 다 팔아가지고 변화의 오브나 뭐 조금 구했나? <laughs> 어쨌든 간단하게 그위넨 이제 도박을 무지성으로 하는 방법과 제가 직접 무지성으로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